환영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대도 호그 원챔인데.
호구, 나 호구 다, 탱 다 가능해요.
그냥 무난한 조합으로 가자, 그냥.
토르비욘 있네.
안녕하시오.
아, 톨비? 아이,
형들 한가. 자네들 안녕들 한가.
오버워치님 탱 안 돼요? 님밖에 탱 유저가 제대로 된 사람이 없는데?
내가 해줄게.
안녕들 한가. 사람 말하고 있다.
쓰레기촌은 모두 호그지.
안녕.
내가 리퍼 할게, 리퍼. 내가 리퍼 할게.
네, 리프해요, 리프해요, 리프해요. 딜러 뒤에.
오, 오,
내 리퍼 존나 잘하거든.
딜러 듀오를 시켜주다니. 저 케어만 잘해주세요.
저가 누구지? 누가 말했지?
저 위도우요, 위도우.
평점 몇,
이거 대갈통 다 따고 올게요.
드론 앞에서, 리퍼는 뒤에서.
선생님요?
나오자마자 일단 머갈통 하나 딸게요. 라인만,
저 공부할
에헤, 라인 방패 들고 오네, 개새끼.
정크 있네.
아, 정크 있네.
와, 씨.
그럼 위도하기 좋지 뭐. 호그 왼쪽 돈다.
아, 존나 아깝다.
호그 왼쪽 돈다.
정크 짤?
호그 1벤.
리파 낙사예요? 아, 낙사네.
오케이, 좋네, 여기.
라인 1벤이야.
저쪽 메르시 파워 없을 거예요.
오.
어,
아, 물렸다. 야. 나이스.
겁나 비벼줄게, 내가.
나 끌렸다.
와, 얘네 호그 잘해, 근데.
아, 저 핀세로 끌렸냐. 우리 너무 흩어져 있어서.
힐
라인 혼자 있어.
아,
좀요.
빠지세요.
왼쪽에 힐, 왼쪽에 위도우 힐.
라인 빠져야 돼.
우리 지금 아나밖에 없어요.
위도우 힐. 위도우 힐 주세요.
좀 어떻게 줘요?
니마, 아나님, 뒤에, 아나님, 뒤에.
왜? 아, 미안. 이건 몰랐다. 호그 재워놨어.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아.
오, 좆된다. 미안해.
아, 우리 힐러들밖에 없는데, 이거. 아, 잔다.
호그 잘랐고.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끌리냐, 근데. 못 비비나? 발키리도 있는데?
이거 발키리로 될 게 아닌 것 같고.
와이 솔저.
아.
와, 이걸 벌써?
자, 이제 먹어볼게요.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아, 근데 호그 존나 잘 끈다, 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우리가 라인 말고 갈고리 막을 게 없어서
아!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라인이 내리는 순간 쓸어버리네.
메르시님 어딨어요?
그래서
어, 이거, 발키리 쓰시지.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이럴 때 써야지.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아.
아나 피일인데.
와씨, 존나. 뒤에 오는 거 계속 잘랐는데. 야, 얘들아, 4대6을 왜, 4대5를 왜 지냐?
상대 라인 지워놨다.
라인 홈런, 라인 홈런, 라인 홈런 시키고 있어. 라인 존나 홈런 시키고 있어.
쟤네 메르시 궁이요.
아, 나 제압!
아, 안 돼.
아, 오바잖아. 뭐 한 거야?
아, 참, 진짜.
하...
윈디 하세요, 윈디. 자리야를 넣든가. 저 정크를.
정크 있는데 우리 라자 할 필요가 있을까요? 공격이 그냥 날아가는데?
정크 있으니까 자리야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크 있어서 자리야 괜찮을 것 같아.
정크 있으면 자리야 좋죠. 아니면 아예 윈디를 하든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또 부셨어.
아이고. 아, 이거 누웠어. 못 쳤다.
아,
아니, 메르시님 이거 옛날이 아니라서 계속 위에 있을 필요가 없는데?
아, 저 지금 날아간 거예요, 날아간 거.
메르시 자리야, 메르시 자리야.
괜찮아.
자리야, 야, 라인 필, 라인 필.
우리도 메르시 자리야.
솔저님 거기. 아니, 뭐, 아니, 솔저님.
화물, 화물.
왜?
아니, 폭탄 안 부셔? 바로 옆에서?
왼쪽에서 타이어 오고 있었는데.
이걸 못 부신다고?
봤어요, 봤어요.
나 살려봐, 나 살려봐, 메르시 형.
못 살려요, 지금.
아, 이 새끼 호그 돼지 새끼 좀 잡자, 이거. 야, 맥크리 잔다.
야, 아나필, 아나필.
하나 뒤에, 하나 뒤에.
맥크리 못 잡아? 아, 진짜. 야, 아나 위치 봐봐, 저거.
아, 안 돼, 안 돼.
호그 끌, 호그 끌.
아나 없어, 힐 밴 못 넣어줘.
나 힐 좀요, 2층에. 2층에.
어.
2층 1, 2층 1.
뒤에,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호그 1벤, 호그 1벤.
아,
호그 부활, 호그 부활.
부활했다.
나도 부활해 좀 좋아요.
어, 죽었어, 죽었어.
탄을 진짜.
발키리 좀 씁시다, 이제.
라인지야, 라인지야.
그리고 이니시를 걸어요, 이제 그냥. 호구 왼쪽. 방 안에.
뽕 일단 저쪽 버렸어요. 뽕. 뒤에 호그 돌아간다.
우리 호그 쪽.
호그 짤.
아, 씨발.
겐지 나왔네, 씨. 하나 필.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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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유돈이 안 보여.
이거 2층.
겐지 2층 갔어요. 겐지. 겐지 뒤치 조심.
얘 망치 있는데?
나와요, 어.
1벤이야. 상대 라인도 1벤. 제발 폭탄 좀 부셔줘라.
폭탄 다 폭탄 부쉈어.
부셨나?
야, 메르시 끌인데.
이거 2층.
아, 미쳤다.
상대 호그 없어.
레시피.
아, 호그 부활. 열심히 나오잖아, 발키리.
아.
아, 나 잔다.
막을 것 같은데?
저 끝까지 짤. 맞게 막았어.
아, 힘드네, 게임. 씨.
점수 0대 2. 공수 변경.
아.
윈디가 낫지 않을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윈디봤자 라인 호그라 가지고 안 녹을 텐데.
그냥 다시 리퍼해요, 그냥 차라리.
네. 네.
나나나나나.
윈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정크 호그인데.
아, 근데 정크호그여서 라인 하면은 어차피 방벽 싸움 무조건 져요, 우리가.
근데 파라 할까?
호그 자리 하자 차라리. 2층 뒤 견제 안 될라나?
처음에 파라 한번 해볼게.
공격 시작까지 30초. 어머니와 함께 싸울 날을 꿈꿔왔습니다. 내가 꿈꿨던 건 오로지 더 나은 삶을 사는
뚜뚜두뚜뚜두두두두두두. 뚜두뚜
아, 전 졸라게 죽었네.
뚜뚜. 아, 씨발, 닌 또 뭔 파란데, <laughs> 이 개새끼야.
그죠? 파라 효과가 있네.
야, 필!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호그 짤.
뭐야, 한조 있네?
한조 어디?
몰라, 방벽 뒤에 있나봐. 의문사 당했어.
나 1벤.
아, 나 끌렸다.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아. 한조 잡을게, 점프해서. 안 보인다. 아.
호그, 호그! 아, 호그 뒤에. 야, 얘들아, 호그 좀 봐라.
야, 뒤에 한조. 한조가 아니라 겐지.
우리 끌려놓고 호그를 안 보면. 호그 1벤이야, 호그 재웠어. 호그 1벤인데.
아, 우리 화물 좀요.
아나 짤.
우리 화물이 아무도 없어요.
라인 재워놨어. 라인 1벤, 라인 1벤. 아.
와.
천천히 가면 돼.
이거 나도 호그 할까 그냥?
파라님 궁 몇이에요?
81요.
갈고리 빠졌고. 겐지 붙여 빠졌어. 빨리 잡아. 겐지 짤.
아니, 이거 파라 갈 수 있는 게 엄청 많은 조합인데.
하실래요?
좀 부럽다.
아, 진짜. 야, 이만큼 하는데 왜? 왜? 도대체 왜? 이유가 난 이해.
나이스 게이드.
겐질벤이야, 겐질벤.
아나님 비바로.
호그 재웠거든요. 힐 밴 넣어줄게요. 호그 1벤, 라인 1벤. 잠깐만.
나 힐 좀요, 나 힐 뒤에.
한조 짤.
맥크리 나왔어요.
호그 돌았어요. 호그 좀, 호그 좀.
호그 1벤 넣어줄게요. 지우고 가능하면. 호그 재웠어, 와봐. 호그 재웠어, 와봐, 빨리.
와!
아, 누웠다.
위로 점프했는데 나.
잠깐만.
재워놨어.
아, 쏘리 쏘리 뜯겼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나 살려주잖아요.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 차 뒤에 아나 있어요, 그리고. 차 왼쪽에 아나 있었는데. 어.
그 위치 어딘데?
아, 존나 아프네.
위도는 오른,
나 힐 주세요, 힐.
위도 뒤에 위도 솔지.
뒤에 위도우, 위도우 뒤에, 위도우 뒤에.
이 위도우입니다.
나 잔다.
위도우 필.
라인.
아, 아나 없어요.
아, 쏘리. 나.
네?
와, 나 구석에서 오질나게 패네, 이 새끼들.
안 되겠다, 이거.
아, 이게 끌려?
어,
아, 뭐야. 다일벤. 위도우, 위도우 밑에.
어디?
일단 밀어봐, 계속. 계속 밀자.
화물 밀게요, 화물에.
이거 도망간다.
위도우 재웠어요. 위도우 재워놨어.
하나, 둘, 셋.
우리 화물 메르시랑 디바랑.
아, 도망쳐.
근데 나 살릴 수 있어요, 이거? 아이고.
이거 안 돼.
아나 없어요.
야, 이걸 왜 못 밀까?
가죠, 이제? 다 왔잖아.
아마, 저 올라갈게. 안 보인다.
메르시에 뭐야, 안 보여, 이거.
오, 씨발.
아, 나 끌렸어. 아. 메르시 어딨어? 아.
아, 왜 못 미는지 나는.
아이고.
메르시 컷.
우리 뒷라인 힐도.
메르시 잘랐어요.
둘짤 가자.
그렇다, 이거.
화물 좀 붙어라.
화물 좀 붙어요.
아무도 화물 안 붙냐.
이거 리퍼 뽕 줄 거예요, 이거. 예, 마지막에.
이도 오른쪽.
리퍼 붙으세요, 이제. 라인 재워놨어.
뒤에 겐지요, 뒤에 겐지.
라인 1벤이야, 라인 1벤이야.
나 2층에 좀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이도 필.
겐지 필. 드래곤 오졌는데?
이게?
우리 화물 붙으면 되는데?
호그 1벤이에요.
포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겐지 재웠어, 겐지 재웠어.
나이스, 수고요.
아, 18번 재웠네.